보았노라. 그것이 네 소명이다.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누군가 아군의 누군가 적 포탑을 공략 중이오.
죽어버려.
누군가 아군의 포탑을 공략 중이오. 누군가 아군의 포탑을 공략. 아군의 포탑이 소실됐다고 하오.
힘을 보태주십시오. 힘을 보태주십시오.
누군가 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 누군가 적 포탑을 공략 중이오.
내가 당신의 마지막 운명을 이뤄주겠어. 딱 좋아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 누군가 아군의 포탑을 공략 중이오.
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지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
더블 킬. 네 운명은 정해졌어.
수지 맞는 교전이었구려. 적 포탑이 소실됐다고 하오. 누군가 아군의 포탑을 공략 중이오. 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 아군의 포탑이 소실됐다고 하오. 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 더는 피해가 없어야 할 텐데. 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 더는 피해가 없어야 할 텐데.
죽음은 언제나 갑작스럽게 찾아오지.
트루퍼를 내주다니 설상가상이군. 누군가 아군의 포탑을 공략 중이오.
전방 경계가 침해됐구려. 누군가 적 포탑을 공략 중이오. 누군가 적 포탑을 공략 중이오.
네 운명은 정해졌어.
적 포탑이 소실됐다고 하오.
얌전히 있으라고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
미안하게 됐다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
무너져라. 죽어버려. 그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힘을 보태주십시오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
생각보다 괜찮네.
자중하세요.
크라센으로 이득을 취해봅시다.
미안하게 됐다.
이쯤 해볼까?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
방해꾼이 오는데? 죽어버려.
커다란 인형이 다가오고 있구려. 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
기분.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더는 피해가 없어야 할 텐데. 더는 피해가 없어야 할 텐데.
규율을 어긴 자를 기다리는 운명은 하나뿐. 운명에서 도망쳐봐. <laughs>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
자중하세요.
죽어버려.
더는 피해가 없어야 할 텐데. 누군가 아군의 포탑을 공략 중이오.
타나토스! 죽어줄?
누군가 아군의 포탑을 공략 중이요. 누군가 아군의 포탑을 공략 중이요. 크라센으로 이득을 취해봅시다.
죽어버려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 수지 맞는 교전이었군요. 저는 피해가 없어야 할 텐데.
죽어버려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 커다란 인형이 다가오고 있구려.
집행. 딱 좋아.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 힘을 보태주십시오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 Good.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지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
죽어버려.
수지 맞는 교전이었구려.
치우면 재미없지.
수지 맞는 교전이었구려.
무너져라. 쿨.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 무너져라. 죽어버려.
Trooper 획득이라 금상첨화로군.
죽어버려.
누군가 적 포탑을 공략 중이오. 누 적 포탑이 소실됐다고 하오.
생각보다 괜찮네. 네 운명은 정해졌어. 죽어버려.
더는 피해가 없어야 할 텐데. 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
집행! 방해꾼이 오는데? 이쯤 해둘까?
더는 피해가 없어야 할 텐데.
죽어버려.
커다란 인형이 다가오고 있구려.
딱 좋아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
죽어버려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 더는 피해가 없어야 할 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
타나토! 죽어줄? 죽어버려. 나이스. 운명은 항상 시리고 힘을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
크라센으로 이득을 취해봅시다.
괜찮네.
수지 맞는 교전이었구려. 수지 맞는 교전이었구려.
죽어버려.
트루퍼 획득이라 금상첨화로군.
딱 좋아.
누군가 적 포탑을 공략 중이오.
저중에
후한 그것이 네 소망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
거기 하찮군요.
실수야. 그냥 실수.
미안하게 됐다.
크라센으로 이득을 취해봅시다. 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
더 이상 신경 쓰지 괜찮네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 커다란 인형이 아가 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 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 누군가 아군의 포탑을 공략 중이오.
어느 방향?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소?
내가 당신의 마지막 운명을 이뤄주겠어.
작전 지역 도착.
무너져라. 죽어버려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 트루퍼 획득이라 금상첨화로군.
어느 가문의 분이시죠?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
제발 운명은 항상 좋아. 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 누군가 아군의 포탑을 공략 중이오. 수지 맞는 교전이었구려. 적 포탑이 소실됐다고 하오. 더는 피해가 없어야 할 텐데.
규율을 어긴 자를 기다리는 운명은 하나뿐.
누군가 아군의 포탑을 공략 중이오.
파워. 너
수지 맞는 교전이었구려. 커다란 인형이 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 누군가 아군의 포탑을 공략 중이오.
죽어버려. 무너져. Good.
아군의 포탑이 소실됐다고 하오.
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크라센으로 이득을 취해봅시다.
무너져라. 너 생각보다 괜찮네. 파워. 여기로 와. 마지막을 선사할 시간이 됐어.
자중하세요.
너 대비! 타나토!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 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
너 대비!
누군가 적 포탑을 공략 중이오.
죽어버려. 파워. 너 대비!
누군 적 포탑이 소실됐다고 하오.
딱 좋아. 무너. 너 대비! 무너. 죽어버려. 한눈 팔지 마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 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
힘을 보태주십시오.
원군으로 갈 수 있는 자는 없어?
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 고맙다고 해둘까?
커다란 인형이 다가오고 있구려.
타나토! 죽어줄래?